안녕하세요. 셀트리온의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은 정말 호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CT-P42 임상 3상 돌입. 4일 미국 국립보건원에 따르면 셀트리온의 CT-P42가 임상 3상에 돌입한 것으로 확인된다. CT-P42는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의 바이오시밀러 후보물질로 이번 임상 3상은 300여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진행될 전망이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클리니컬 트라이얼즈를 통해 셀트리온의 CT-P42 임상 3상 소식을 이날 게재했다. 황반변성을 앓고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기존 치료제 아일리아와 CT-P42의 안정성 및 효능 비교가 이번 임상 3상의 주된 목적으로 확인된다. CTP42의 3상은 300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투여 및 예상 시작 날짜는 올해 4월 1일이 될 전망이다. 미국 국립보건원에 게재된 정보를 미루어 보아 후속 조치를 포함한 최종 임상 완료는 2022년 11월에 이뤄질 것으로 판단된다. 이번 시험은 대조군의 CTP42와 아일리아를 각각 주입해서 진행된다. 2mg 그리고 0.05를 주입해 진행된다. 현재 황반변성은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부의 변화가 생겨 시력장애가 생기는 질환으로 현재 주로 사용되는 치료제는 글로벌 제약기업 리제네론의 아일리아인 것으로 전해진다. 아일리아 연 매출액은 2018년 7조 5천억 500억, 2019년 8조 7천억 원을 기록한 블록버스터급 치료제다. 해당 제품의 특허가 미국의 경우 2023년 6월, 유럽의 경우 2025년 5월에 만료된 것으로 전해지며 셀트리온을 비롯해 삼성바이오에피스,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등 현재 바이오시밀러 임상에 뛰어든 상황이다. 오늘 셀트리온의 허가가 있는 날입니다. 렉키로나주의 허가가 있는 날이고 계속되는 이런 셀트리온의 펀더멘탈에 대한 이슈들 대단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